연결됐네. 좋았어. 여보세요? 내 목소리 들려? 나랑 페어리가 전력으로 지켜줄 테니까 의뢰인과 마음껏 대화해도 돼. 그리고 양치기가 알려준 접선 암호, 파이어 썬더. 잊지 마.
그... 파... 파이어?
썬더. 이 분 오십오 초. 약속한 집합 시간보다 이 분 오십오 초 늦었습니다. 방위군에서 이는 중대한 규율 위반 행위입니다. 벌칙으로 푸시업 백칠십오 회 또는 한손 푸시업 팔십칠 점 오 회 실시.
한 손으로 푸시업 영 점 오 회는 어떻게 하는 거죠?
방위군에서 이런 조잡한 문제를 묻는 사람에겐 벌칙이 두 배로 늘어납니다. 하지만 관할구역의 민간인에 대한 처우는 제 책임이 아닐 뿐더러 이번 방문의 목적도 아닙니다. 당신이 바로 양치기가 추천한 로프꾼입니까? 오늘 밤 저희는 대화를 나눈 적도 당신은 저를 본 적도 없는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할 얘기는 절대 기밀사항입니다. 절 십일 호라고 부르시면 됩니다. 방위군 흑요석 부대 소속입니다. 당신의 정보는 양치기로부터 받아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저도 숨기는 거 없이 얘기해 보겠습니다.
음, 의뢰인이 뭔가 여지를 두는 것 같은데. 십일 호는 그냥 코드 아니야? 진짜 이름이 있겠지. 루시, 마리, 루시 마리 같은.
옛 문명의 서부 영화 같은 네이밍 센스네요. 귀하의 유머 감각을 뽐낸 건가요? 조수 이 호?
쉿, 의뢰인이 의뢰 내용을 말하려고 하고 있잖아.
양치기한테 당신은 남부의 망명자 출신으로 아주 뛰어난 기술을 가졌지만 이 지역에 연고가 없다고 들었습니다. 과거 붉은 눈의 은둔자란 이름으로 로프꾼 업계에서 활약했다죠.
맞아요. 바로 저예요. 이 이름 제 취향이 아니라는 것만 알아주세요.
이게 양치기 센스라고? 젠장.
단도직입적으로 말하죠. 제 의뢰는 아주 간단합니다. 바로 스파이 사냥이죠. 최근에 주변 반군 세력이 군에 파견한 스파이를 발견했습니다. 그 스파이는 우리에게 정체를 들켰다는 걸 모르는 상태죠. 때문에 상부에선 이 스파이를 이용해 반군 세력의 지부를 찾아 일망타진하길 원하고 있습니다. 전 방위군을 배반한 척하며 스파이와 접촉하는 역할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배반하는 척하는 계획은 현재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아무리 저자세로 나가도 상대방은 저를 완전히 신뢰하지 않는 상태죠. 아무런 수확도 없는 건 아닙니다. 저희 측에서 알아낸 바로 스파이는 업계에서 유명한 로프꾼을 숭배하고 있죠. 그 로프꾼의 협조만 구하면 스파이는 바로 행동에 나서서 저를 비밀 업무에 참여시키고 상급자와의 만남을 주선하겠죠. 제 의뢰는 바로 당신이 그 로프꾼인 척 연기하며 제가 스파이의 지시를 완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가능하겠습니까? 붉은 날개의 사자?
저보고 로프꾼을 연기하라고요? 이름이 뭔가요?
엄청난 유명인이라 민간인의 무지한 저도 소문을 들어 알고 있는 사람이죠. 바로 파에톤입니다.
진짜 상상조차도 못해본 도전인걸.
파에톤인 척하기. 확실히 파에톤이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임무네요. 인터넷에 나 자신 연기하기를 검색해본 결과 세 건 나오네요. 나 자신을 판다. 나 자신을 때린다. 나 자신을 죽.
우리 페어리 정말 유용하네. 이제 네가 없으면 대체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나 몰라.
붉은 뿔 모사님, 괜찮습니까? 아주 곤란해 보이시는데.
괜찮아요. 아무 문제 없어요. 전혀 동요하지 않았어요.
하긴 파에톤인 척 해야 하는 거니 부담이 되는 건 정상이죠. 당신이 잘 해낼 수 있다는 것에 양치기가 자신의 커리어를 건 만큼 저도 당신이 저와 뉴에리두 방위군 그리고 뉴에리두 전체를 실망시키지 않을 거라 믿으니 긴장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 더 긴장하라는 소리 같을까?
자세한 의뢰 내용은 로프꾼 업계 규칙에 맞춰 암호화 처리해서 로프넷 포럼에 업로드했습니다. 당신이 세부 내용을 확인하고 의뢰를 수락하면 제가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수고했어. 그 십일 호라고 불리는 의뢰인은 여기가 우리 집이라는 걸 알아차리지 못했을 거야. 뉴에리두 방위군의 의뢰를 받을 거라곤 상상도 못했어. 게다가 스파이를 잡는 기밀 작전이라니. 분명 많이 위험할 거야. 어떡하지? 받아? 아니면 양치기가 스스로 해결하도록 포기해?
하자. 큰 돈을 벌려면 위험을 감수하는 건 당연하잖아.
그 말도 맞아. 의뢰가 로프넷에 등록됐어. 결정되면 가서 확인해봐.
명령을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가, 같이 힘내요.
오 초 뒤에 스파이가 접속할 겁니다. 두더지 선생이라 부르시면 됩니다. 오, 사, 삼, 이. 두더지 선생님, 제가 파에톤을 찾았습니다. 지금 근처에 계시겠죠? 괜찮으시다면 빨리 작전을 수행할 수 있도록 만나서 얘기하는 건 어떻습니까? 그래야 하루빨리 바람잘 날 없는 방위군을 떠나 선생님이 주신 보수로 구스베리를 잔뜩 심은 농장을 살 수 있으니까 말입니다. 여생은 객과 실험메이드와 함께 전원 생활을 즐기고 싶습니다.
그래, 뭐 십일 호의 설정에 비하면 붉은 눈의 먼지도 나쁘지 않은걸?
왜 아무 말씀도 안 하세요? 파에톤을 줄곧 동경해왔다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원격 통신이라 아무것도 볼 수 없지만 냄새가 나. 음모의 냄새가. 이 도시는 하늘에서 파이는 물론이고 밀폐우가 떨어지는 건 있을 수도 없는 일. 파에톤 같은 전설적인 로프꾼은 데뷔 때부터 하늘의 별처럼 수많은 위협을 이뤘지. 그런 분이 별 볼 일 없는 군부대의 자료를 훔치기 위해 나처럼 흙이나 파먹고 사는 보잘것없는 놈과 함께 해줄 리 없다고.
별볼이라니.
거짓말이 아니에요. 제가 파이톤이 아니라면 앞으로 제 컵라면에 수프가 들어있는 일은 절대 없을 거예요.
으, 셀라멘더 헬파이어 컵라면에 스프가 빠지는 건 병사가 무기와 장수, 나라를 잃는 것과 같은데 상상도 하기 힘드네요. 당신의 진심 확인했습니다.
잠깐! 확인은 무슨, 난 하나도 못 느꼈거든? 최근에 방위군이 이 공동에서 무기 테스트를 진행할 예정이라던데. 네 진심을 증명하고 싶다면 주위에 군용 감청기와 발신기를 설치하는 걸 도와야 할 거야. 입만 나불거리는 건 누가 못해? 네가 진짜 파이톤이라면 네 실력을 증명해봐.
감청 발신기를 여기에 설치해야 합니다. 목표 지점은 총 세 곳입니다. 구체적인 설치 방법은 당신에게 맡기겠습니다.
마스터, 목표 지점 일 호에 도착했어요. 감청 발신기를 설치하세요. 페어리 연산 중.
로프꾼, 사실 넌 파이톤이 아니지? 그렇지?
어?
왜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지? 뭐라고 좀 해보라고. 반박이라도 해야 할 거 아니야. 임무를 완벽히 수행했습니다. 파이톤의 실력은 역시 명불허전입니다. 전설적인 로프꾼의 업무 수준을 고려하면 따스한 말로 의뢰인의 의욕을 없애는 건 기본 아니야?
그건 심리치료사가 해야 할 일이라고요.
두더지 선생님,
또 무슨 말 하려고?
너무 슬픕니다. 정말 힘들게 파에톤을 모셔왔는데 그런 무례한 태도를 보이다니. 의심을 품고 여러 번 떠보는 행동은 전설적인 로프꾼을 하나도 존중하지 않는 겁니다. 사실 이런 말까지는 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만 파에톤을 모셔오기 위해 전 엄청난 대가를 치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도 이번 협력이 성공적이기를 바라고 있죠. <clears throat> 파이톤, 안 그렇습니까?
확실히 아주 인상적이었죠. 한 손으로 푸시업 영 점 오 회라나 뭐라나.
아니, 부사관 아가씨. 하긴 진작에 알았어야 했는데 파이톤 정도 되는 사람이 그렇게 쉽게 협력할 리가 없는데 말이야. 부사관 아가씨를 희생시키게 될 줄은 몰랐어. 내 이런 태도는 확실히 잘못된 거야.
결과를 위해서라면 그 어떤 희생도 마다하지 않는다. 군인이라면 이건 당연한 겁니다.
그럼 어서 움직이지. 로프꾼, 다음 비콘 배치도 덕분에 도움이 됐어. 요.
의심이 어느 정도 풀린 것 같긴 한데 아무래도 우리를 완전히 믿지 못하는 건 여전한 것 같네. 그보다 십일 호가 도와줘서 다행이야. 다음에도 방심하면 안 돼.
상대방은 배신이 습관이니 조심해야 합니다.
네.
라자드.
코린이 보이세요? 여기 있어요.
목표 확인! 라자드.
왔어요. 조심하세요.
라자! 준비 완료.
캐럿 데이터 해독 중.
숨겨진 경로를 발견했습니까? 대단하군요, 루프군.
캐럿 데이터 해독 중. 두더지 선생 왔다감. 여긴 아무것도 없다. 두더지 선생. 마스터, 두더지 선생이 거짓말을 한 것 같아요. 비공. 여긴 열다섯 번째 비상. 지움. 군사 물자이다. 함정은 양옆에 설치되어 있다.
각도. 네. 쭉. 야. 왔어요. 나서도. 불꽃이야! 타올라라! 타올라!
마스터, 목표 지점 이 호에 도착했어요. 감청 발신기를 설치하세요. 십일 호 아가씨가 발신기를 가져갔어요. 십일 호 아가씨가 발신기를 반납했어요.
그만 말할 필요 없습니다. 이해했으면 됐습니다.
페어리 연상 중.
설치를 완료했습니다. 다음 장소로 가죠.
비고. 여긴 열다섯 번째 비상. 지움. 군사 물자이다. 함정은 양옆에 설치되어 있다. 마스터, 목표 지점 삼 호에 도착했어요. 감청 발신기를 설치하세요. 지난 경험에 따르면 십일 호에게 다른 계획이 있는지 확인하는 걸 추천해요. 십일 호 아가씨가 고글을 닫고 있어요. 페어리 연상 중.
이렇게 빨리 끝내다니. 이 솜씨, 이 수준, 이럴 수가. 이건 진짜일 수밖에 없잖아. <laughs> 지금 당장 파이톤이 지나간 모든 땅에 절하고 싶어. 잠깐, 이렇게 빨리 진짜라고 판단을 내릴 순 없지. 게다가 왠지 뭔가 이상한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아직 통신이 연결되어 있는 중이거든요.
이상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통신이 고장난 겁니까?
통신이 고장난 거라고 하죠. 이따금 의뢰인이 미덥지 않아 하는 정도는 저도 이해하니까.
파, 로프군, 이해하시는 건가요?
저한테 호기심을 품는 건 인간으로서 당연한 거죠. 게다가 저 파에톤은...
파에톤은?
파에톤은 살아있는 전설이니까요. 파에톤이 공동의 모든 것을 알고 있다는 건 뉴에리두의 초등학생도 아는 사실이죠.
큰 소리 좀 적당히 치지. 공동조사 길드조차도 감히 공동의 모든 것을 알고 있다고는 못하건만.
저기 두더지 선생님.
아?
실시간으로 통화가 가능한 걸 보면 이 공동 안에 있는 게 분명해요. 맞죠?
<laughs> 그 정도 수준은 상식이죠.
좋은 소식 하나 알려줄게요. 제 오랜 경험으로 볼 때 이 공동은 곧 활성화될 거예요. 에테리얼의 활동도 크게 늘어날 거고요.
그럴 리가. 조사 길드에서도 활성화 경보를 울리지 않았는데.
이 두더지 선생은 모르나 보네. 페어리의 속도가 그보다 더 빠르다는 걸.
진짜로 경보가 울리다니! 어떻게 이런 일이? 경험만으로 조사 길드를 뛰어넘다니. 이 수준 역시 전설이 맞았어!
전방에 에테리얼이 나타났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그쪽도 주의하세요, 두더지 선생님.
저, 저, 저를 걱정해 주시는 건가요? <laughs> 얼굴이 달아올라 공동 전체가 뜨거워지는 것만 같아. 알겠습니다. 저 에테리얼을 해치워 이번 모험을 멋지게 마무리하시죠. 방해할 수 없으니 전 일단 통신을 끊겠습니다. 아, 어떤 말로 당신의 이름을 찬양할 수 있을지. 전투가 끝난 후에 부디 제 말을 들어주세요.
이제 오늘의 마지막 시험입니다.
네. 으아, 죄송해요.
가피드, 피하세요.
어?
라자드. 카피드.
왔어요.
위험 타깃인 타나토스가 감지됐습니다. 해당 유형의 Ethereal은 예측이 불가능한 순간이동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전투 중에는 최대한 Ethereal에게서 눈을 떼지 마세요. 그렇지 않으면 행운을 빕니다.
왔어요.
목표 확인. 카피드.
여기 있어요. 최대 회전 속도예요.
라자드. 피하세요. 소용없습니다.
네, 조심하세요. 으아, 우린 일부러 그런 게 아니에요.
해결했습니다.
브라보! Excellent! 정말 완벽해! 로프끈과 에이전트의 협력이 이렇게 찰떡궁합일 줄이야.
이건 파이톤의 본 실력에 비하면 새 발의 피죠.
이제는 믿으시겠죠?
내가 지금 꿈을 꾸고 있는 건가? 진짜로 파이톤이랑 일할 수 있다고? 줄곧 어둠 속을 기어가고 있는 것 같던 인생에 드디어 한 줄기 빛이 내려왔어.
두더지 선생님, 진정하세요. 그럼 이제 진짜 임무를 시작할 수 있겠죠?
물론이지. 시간을 끌면 쓸데없는 일이 생기기 마련이니 가까운 시일 안에 착수할 거야. 내 연락을 기다려.
되도록 빨리요.
부사관 아가씨의 귀농은 내가 책임지지. 파이톤님의 보수도 업계 최고 수준으로 챙겨드리겠습니다. <laughs> 공적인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다른 얘기를 해도 될까요? 주기적인 동반 공동의 힘을 빌려 어느 탑스 금고에 잠입한 그 사건은 진짜로 당신 작품인가요? 그리고 이엔 연구소 부지에서의 그 완벽했던...
너무나 알려드리고 싶지만 기밀이 언급되는 관계로 말해드릴 수가 없네요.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아시겠죠?
그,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보고 싶을 겁니다. 무리한 부탁 하나 해도 되나요? 다음에 만날 때 사인 하나 해주시면 안 될까요? 아니면 당신의 두더지에게 아침 벨소리를 녹음해 주시거나. <laughs>
이렇게 끊어버려도 되는 거예요?
너무 시끄러워서요. 경계심을 내려놓으니 생각했던 것보다 시끄럽습니다. 아무튼 일단 공동을 벗어납시다. 드디어 무사히 빠져나왔네요.
아까는 정말 스릴 만점이었어요.
예상했던 것보다 순조로웠네요. 신뢰를 얻기 위해 사전에 준비한 대사를 반도 못 썼습니다. 예를 들어 파에톤의 뛰어난 잠입 능력은 그 어떤 소리도 내지 않아 센서도어나 적외선 수도꼭지조차도 감지해내지 못해서
잠깐, 잠깐만요. 그 대사는 지우기로 했잖아요.
양치기가 당신에 대해 호언장담하긴 했지만 그래도 조금 걱정했었습니다. 실력은 확실하군요. 아주 잘했습니다, 로프군. 스파이가 움직이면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